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번 교육생 곽윤기입니다. 오늘은 누구랑 같이 리뷰를 할 거냐면 오늘 오늘 또 어려운 분 모셨어요. 올림픽 정신이 깃들여져 있는 올림픽 메달리스트, 우리의 올림피언 서이라 선수와 함께합니다. 서이라 선수와 함께 인사, 인사해주세요.
아, 저기서 조심해야 되는데요. 서이라 선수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돌아오네요, 돌아오네요.
안녕하세요, 꽉지, 꽉지 여러분.
어. <laughs>
<laughs> 제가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꽉 잡아 윤기의 리뷰를 하러 왔는데, 네, 오늘 또 재밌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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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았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꽉 잡아 윤기. 오늘 우리 올림픽 정신이 깃들여져 있는 올림피언, 올림픽 메달리스트의 관점으로 한번 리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이라가 만약에 간다면,
사실 저도 지원을 하려고 했어요.
어, 근데 왜 안 했나요?
저는 그때 그 간, 가는 시기가 아시잖아요.
아, 국가대표.
국가대표에 그, 거기에 걸쳐져 있었기 때문에 예, 아예 지원조차 안, 했, 안 했거든요.
맞아. 아예 지원조차 안 했구나. 음, 음.
아, 나도 한번 해봤으면 어땠을까 생각도 해보고.
그럼, 그래. 그래서 가봤다면, 갔다면.
그 뭐지, 이거 배 드는 거?
아, 나, 아이비에스.
아이비에스. 이게 윤경이나 저나 키가 좀 작은 편이기 때문에 이거를 키 큰 사람이랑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도 상상을 해보고 막 그랬는데,
아, 어, 어. 아, 아. 자, 여러분, 그러면 사 화 리뷰 올림픽 메달리스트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근데 진짜 진짜로 힘들었어. 난 구보 정도는 솔직히 할만하다고 생각했거든. 아니, 솔직히 구보는 그냥 저렇게 엄청 빨리 뛰는 것도 아니었고.
이게 지금 이 훈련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열두 시부터 바다에서 뒹굴다가 이어지는 훈련이야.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야 돼.
아,
아무것도 못 마시고 못 먹고. 바다에서는 추웠지. 나도 구보 자신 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하, 안 되더라. 솔직히 일 기도 이거보다 잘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아,
<laughs> 그건 좀
아 무슨 소리야 지금 이렇게 힘든데? 이러면서 약간 좀 그런 거거든.
인정 인정.
음. 아, 민수가 정말 대단하다는 게 지금 다 체육인이잖아.
맞아 맞아. 아, 나도 나도 그 생각했어.
체육인들 사이에 저기 버텨있다?
맞아 맞아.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아, 우리 꽃을 좋아해요. 꽃 교육생, 아, 짱재님 꼭 이제 이렇게 꽃 달아주셔.
짱재님. 그
<laughs> 지금 깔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러는데.
프로포즈 받은
어.
이기는 꿀 빨았다. 이기는 꿀 빨았어. 솔직히 저거 조금 조금 그랬어. 우리가 약간 그런 경험 있잖아. 우리 운동할 때 우리 워낙 코칭 감독님들이 이게 힘들어? 약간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갖고 흔들릴 뻔했지만 그래도 뭔가 그 들어왔던 경험이 있어서 뭔가 난 좀 괜찮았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넌 어때?
아, 속으로 진짜 육두 문자가 <laughs> 나왔을 것 같아.
난 너가 듣는다.
나 같으면은.
화나서.
어. 근데 그러면서 오기가 더 생겼을 것 같아.
아, 오기가 확실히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 자극하면 오기가 더 생기는 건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어.
지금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지금 마음에 안 들어.
지금 근데 윤경 소리가 제일 잘 들렸어.
아,
우리 기수는 할 때 형 소리만 들렸는데 표정은 거의 종치러 갈 <laughs> 가기 직전 어, 그만하고 싶은 표정이 너무 보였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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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아, 그만하고 싶다.
진짜 여기 보니까 확실히 형이 얼만큼 참고 있는지가 보여.
어. 아, 많이
솔직히 저 표정 보기 힘들거든. 진짜 형 열심히 했구나. 수고했어 진짜.
힘들었어, 진짜. 그리고 아, 솔직히 패들이 나한테 너무 길고 커. 좀만 내, 좀만 내려오잖아? 그럼 막 패들 끌려. 그러면 오 번 똑바로 안 들어. 약간 이렇게 어? 아, 뒤에 병지 형 저렇게, 아, 저런 상황이 있었구나.
아, 지금 지나친 거구나.
근데 지금 이렇게 머리 박고 있잖아. 나는 솔직히 믿지 않았는데 저 머리 박고 있을 때가 쉬는 시간이야.
아, 그 진짜로?
어, 와, 저기 종 작업하는 거 봐. 빨리 치라고. 병지 형 대단하신 게 저 순간에도 안 하시잖아.
아,
운동선수는 그 진짜 그 어, 오기가 진짜 오기 무시 못해.
정신력. 오기 맞아.
약간 좀 거 개기는 건가? 약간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 오기야.
음, 맞아, 맞아.
오기로 하는 거야. 운동선수 또 대표로 나가신 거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서 좀 그 자존심을 또 지키고 싶어서 그게 계속 마음속으로 되새기시는 것 같아.
맞아.
또 실제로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또 형은 골대를 지키는 사람이었잖아. 항상 늘 뭔가 지키는 사람으로서 뭔가 그 마음이 무거우셨을 거야. 다들 지금 동공 풀린 거 보이지? 앞에 애들이 너무 커서 내가 카메라에 안 나와.
잘 안 나와.
<laughs> 내가 분량이 없는 이유가 그거야. 앞에 가려. 덱스, 덱스 교관님 잘할 수 있잖아. 뭔가 교관님들이 저렇게 힘든 상황에서 한 번씩 용기를 주셔. 포기할 수 없게끔.
맞아. 한 번씩 진짜 포기할 때 한 번씩 해주시더라고.
아, 근데 이렇게 뒤에 이런 상황이었는지 난 몰랐어. 영상을 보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도 안 도와줄 거예요.
아,
도착 지점까지 가세요.
예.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게 조금, 나 좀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 게 너무 아쉬운데.
그걸 대체할 표현이 없어 근데.
어,
진짜 대단하신 거야.
이게 구명조끼가 이렇게 뒤로 올라와 있으니까 열 배출이 안 돼. 더 탈수 현상 더 나고 탈진 나고. 난 저때 처음 느꼈어.
와, 진짜 태교야. 와, 얄짤 없구나.
그러니까 교관님들도 얼마나 많은 교육생들을 보셨겠어. 그러니까 판단 아래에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아,
자, 지기가, 지기가 최고야. 훈련 너무 잘 받아.
아 진짜.
정말로. 어. 나 뒤, 뒤쳐져 있는 거 보여, 저기? <laughs> 아, 나는, 나 저기, 저기 나야.
저 형이야?
우리가 뛸 때 발 맞춰 뛰잖아.
그치.
발은 맞추는데 보폭이 안 맞는 거야.
아, 그 마음 알지 또.
그리고 <laughs> 짧아서?
너무 잘 알지.
나는 솔직히 구보를 내가 잘할 줄 알았거든? 근데 아니었어. 이런 구차한 핑계 대는데 나한테 패들이 내 키만 해. 그리고 약간 우린 팔 운동을 많이 안 하니까 나는 뛰는 건 괜찮다?
그치, 그치. 머트 드는 게 너무 힘들었구나.
페달이, 페달이 너무 어려웠어, 진짜.
들고 있는 게.
어. 이게, 이게 지나고 나서야 느끼는 건데 이게 동료들이 계속 처지잖아. 근데 교관님들은 너나 잘하면서 너나 가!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푸시를 하셔. 그러니까 남들을 챙겨주고 싶어도 계속 갈 길을 가게 되는 거야.
아, 그 못하게 막는구나.
와, 와. 민수다, 민수다. 민수 저때 너무 넘어진 거야, 내리막길에서.
넘어지신 거야?
이게 발이 힘이 없으니까 나도 버티기가 힘들었어. 민수가 저런 식으로 계속 가거든. 너무 대단한 거야. 그리고 걱정했어. 무릎으로 떨어지고 팔꿈치로 떨어지고. 그리고 또 걱정이었던 게 계속 내리막길인데 무릎 걸고 뛰면 안 되는 거 알지?
아, 무릎, 무릎 나가지.
무릎 나가잖아. 다리 근육으로 버티면서 가야 되는데 계속 관절을 걸고 가는 거야. 그래서 엄청 걱정했거든. 교관님들이 너나 잘하면서 푸시하시니까 저 당시에는 챙기고 싶지만 뭔가 내가 가고 있더라고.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좀 더디더라도 저걸 챙기는 게 맞았어.
아,
뭔가 그런 가르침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아, 이게 뒤를 보네. 둘, 지금, 그러네.
지기도 그렇고 지기 어
확실히 둘이서 챙기려고 하네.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뒤는 봐. 근데 계속 너나 잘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밀치죠. 그러니까 하려다가 계속 이렇게 가는 거야. 난 공걸음 너무 힘들었어. 우리가 또 상체에 힘이 없으니까 자꾸 이게 팔꿈치가 무너지면서 막 얼굴 박는 거야, 땅에.
아, 그치.
봐봐. 그러니까 민수 봐봐. 무릎으로 걷고 있잖아. 저거 무릎 다 나가거든. 그러니까 이게 도와주고 싶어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그 상황이 너무 원망스러워.
음.
나 저기 있다. <laughs> 윤기야!
잠깐만. 저, 저 공걸음이 아니라 오리걸음인데요?
아, 그러니까 나는, 나는 제대로 이거 디뎠으면 지금 치아가 하나도 없었을 거야. <laughs> 이게 내리막길이라 상체로 더 쏠려. 그러니까 나는 이게 디디면 바로 무너지더라고. 그래서 저것도 이제 겨우, 겨우겨우 하고 있는 거야. 아, 다들 저렇게, 와, 지기가 봐봐. 저런 정신력으로 진짜 잘해.
와, 진짜 대단하다.
윤기야!
그러니까 정신 차려! 나도 이제 무릎 다리를 끌고 가더라고 나중에.
그러네. 이게 사실 진짜 우리가 훈련할 때도 잡아주는 사람 없으면은 힘들거든. 솔직히 한계를 넘기기가 진짜 잡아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그나마 잘 이렇게 넘길까 말까인데, 심지어 여기는 아, 그만두라고 이 할 만큼 했어. 이, 이러는데 <laughs> 그걸
그렇게 계속 하시니까 마음이 너무 흔들리는 거야. 야, 할 수 있어, 가자 하면서 가잖아.
그러니까 어.
여기는 완전 반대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멘탈 많이 흔들렸겠다 진짜. 오, 오 번 힘내.
저건 곰도 아니고 <laughs> 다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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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손엔 최소 세 손이었어.
<laughs> 저 다리로 다리로 하는 것 같아. 발 손만 대는 것 같은데. 아, 저 마음 알지.
아, 잠깐 쉴 수 있다 하면서 너무 고마운 상황이었어. 봐봐, 이러면 무릎 나간다고 민수야!
아, 그냥 끌고 가자.
아, 저렇게 끌고 가는구나. 어, 뭐야? 아, 아,
아, 민수님.
아, 민수 토했구나.
아, 저도 몰랐어?
어. 솔직히 저쯤 됐을 땐 정신이 아예 없어서 나 하나 챙기기도 너무 바쁠 때였어.
하긴.
그러니까 마음은 챙기는 건데 내 몸은 겨우 가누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 민수한테 별명을 하나 지어주고 싶어. 코리안 좀비. 진짜로.
좋다.
아, 민수 너무 귀여워 여기서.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어.
조금 귀여웠어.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게 교원님이 창피한 게 아니야 이게라고 하시는데, 제가 올림피언으로서 진짜 대단하다고 인정해드리고 싶어요.
음.
퇴교를 하는 상황에서 자기 자신한테 진 것 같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인데, 예, 절대 아니고 제 저 정도의 의지와 정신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운동선수 있으면은 올림픽 가서 메달은 따지 않으셨을까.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이 드니까. 이거는 올림픽 메달리스트로서 최고의 칭찬 아닌가요? 고생했다 민수야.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잘했다.
진짜 고생하셨어요.
너 잘했어 임마.
와.
이런 표정 본 적 있나요?
아, 본 적이 없습니다.
아, <laughs>
훈련하면서 항상 진짜 포커페이스. 땀 흘리는 것도 보기 힘들었는데, 아, 윤기 형이 뭔가 진짜 마음을 먹었구나. 뭔가 이 훈련을 진짜 운동보다 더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렇게 봐주면 진짜 고마워. 아, 근데 진짜 뭐 맞아, 사실이야. 진짜 좀 진지하게 임했던 것 같아.
아. 오, 오, <laughs> 나 지금 놀라워.
<laughs> 왜, 왜?
형이 소리를 지르면서 한다는 게,
이때 난 인생 처음이야. 훈련하면서 소리가 악 지른다는 게 이때 처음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처음이지? <laughs> 나 처음 봐.
난 솔직히 여기서 나의 새로운 모습을 계속 발견했어.
놀라운데? 솔직히 형이 이 정도까지일 줄 몰랐어.
그만큼 나 진심이었어, 진짜.
와.
그랬어. 애들이 눈빛이 약간 좀 시합 때 눈빛 같대고.
저, 저거 진짜 생명수. 저 때 먹은 물 있잖아.
응.
나 아직도 기억나, 그 물맛이. 그냥 꿀물인 줄 알았어.
어땠어? 진짜로?
진짜 꿀물인 줄 알았어.
아, 저때 머리 뿌려주니까 떨어지는 거 다 마시네.
나도 살려고 착 뿌리잖아? 그러면 하면서 이렇게 먹어. 진짜. 그리고 이렇게 머리에 흐르잖아? 그러면 하면서 이렇게 막 살려고 먹어. 그 한 방울 한 방울. 그만큼 진짜 물이 소중했어. 솔직히 난 진짜 어떤 표현으로도 저때 기분 말할 수 없어.
제 생, 아, 이때 진짜 생각. 뭐야, 잤어?
아니 아니
저, 잤나요?
아니.
해명해 주시죠. 아,
잠시 눈 감고 생각 중이었어. 넘어지거나 다칠까봐 내가 눈 힘 계속 주고 있었거든. 눈의 피로도도 엄청 오는 거야. 그래서 잠시 눈 감고 쉬고 있었어.
아,
그래서 자는 걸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좀 잠들 뻔은 했어.
아, 오케이.
아, 어, 어, 아, 이렇게.
믿겠습니다, 저는. 아. 와, 근데 이때 진짜 흔들렸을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이 퇴교를 했고 뭔가 살짝 쉬어가는 타이밍에 많이 해냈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것 같거든.
어, 근데 내가 또 포기할 수 없었던 게, 포기라는 단어 그냥 지웠어.
그래서
저때 당시 그냥 포기는 없어. 그냥 죽어도 하는 거야. 약간 이렇게 바꿨어, 생각을.
그런 거 없습니다. 말에서 느껴지네.
<laughs> 나는 일부러 눈 감았어. 좀 없어질 때까지. <laughs> 빨리 빨리 가, 보면 보면 생각 많아질까봐.
실눈 떴구나.
어, 아, 아직 안 된다. 아, 진짜.
아, 조, 조금 귀여웠다.
근데 문제가 저 옆에 보트 보이지?
응.
와, 설마 저거 세 명에서 할까? 라는 생각.
자, 잠깐만, 나 지금 봤어. 형이 말해갖고.
아, <laughs> 일 기에서 보면 여덟 명이 들거든? 이제 셋밖에 안 남았잖아.
맞네.
저걸 설마 할까? 했거든?
보시죠.
<laughs> 나 무서웠어.
<laughs> 궁금하다.
저
아, 이걸 셋이 한다고? 와. 아니, 세 명이서 돼? 와, 뒤에 한 명이야?
세 명에서 들더라고. 근데 대신 사이즈가 맞잖아.
아, 그,
사이즈가 내가 너무 안 맞으니까 도움 하나도 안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했거든.
아, 형이 앞쪽에 갔구나.
와, 저게 안 들려.
형, 뭐해? <laughs>
아, 너무 무거웠어. 약간 이때는 아, 내가 상체 운동 좀 좀 할 거라는 좀 생각을 했어, 좀 평소에.
아, 그래?
이때부터 미안함이 시작됐어. 아, 나 도움 하나도 안 된다.
안 돼.
이러면서 되게 자책했어.
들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와, 잘했다.
난 저거 솔직히 목이 부러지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와, 저, 저걸 든다고? 오! 오! 한번 쳐줍니다, 이거는. 오, 들 줄 몰랐어.
한 번은 들었네, 그래도.
아, 그, 아, 진짜?
아, 몰랐어. 아, 정신이 그냥 아예 나 기억이 없어, 지금 저때 기억이. 하나도 없어. 줄리엔이 더 힘들었을 거야. 왜냐면 줄리엔 들면 어, 더 기니까 줄리엔 혼자 드는 거야, 그러면.
완전히.
저걸 들게 되면.
그치.
와, 지기도 좀 자세 좀 위험했네. 근데 목 보면 목이, 어, 목이 이렇게 옆으로 꺾여 있어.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목이 힘이 없으니까 목이 계속 꺾여. 약간 교관님들도 오 번 목 부러진다, 목 부러진다, 약간 이렇게 목 나간다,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저때 생각이 나까지 빠지면 어떻게 돼? 저걸 둘이 어떻게 들어?
그치.
아, 그런 것 때문에 책임감이 생기면서 솔직히 도움은 전혀 안 될지언정 목이 부러진 한이 있더라도 계속 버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게 어떤 거냐면 막 내리막길이잖아.
어.
그러니까 수평을 맞추려고 줄리엔이 제일 앞에 가 있고 내가 제일 뒤에 가 있는 거야, 저 때는.
아, 아, 바꿨구나.
어, 그런 식으로 너네들끼리 머리 써갖고 이거 호흡을 맞추라고 말씀을 하셔. 와, 저렇게 저렇게 쭉 봐봐, 저렇게.
와,
어. 그러니까 나 때문에 계속 저렇게 무너졌어.
아,
그러니까 둘이 또 들고 있으니까 마음이 엄청 쓰였어. 아, 나 진짜 나 지금 목이 너무 아파, 저거 보는데.
와,
근데 아마 줄리엔 형이랑 지긴 더 힘들었을 거야.
와, 미쳤. 와,
이렇게 목 부러진다고 계속 보고 계신 거야. 난 솔직히 목 그때 저 이때는 내 마음은 목이 부러지든 말든 상관없어. 약간 약간 아 몰라. <laughs> 약간 진짜 그런 거 없어. 그냥 내 힘 조금이라도 더 들어줘야 돼. 약간 이런 마음밖에 없었던 것 같아.
와, 윤규 형이 완전 새로운 모습, 진짜.
어.
와.
아 진짜 너무 미안했어. 그때 저렇게 무너질 때마다 무너질 아 너무 미안하다.
아예 힘이 안 들어왔구나.
어, 목이 풀려갖고.
오,
아, 근데 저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아이베스 다시 들 때 완전 힘드니까 다시 들기가 힘드니까 깔려 있어야 돼.
아,
그래야 들기가 편해서 어 계속 눌려 있는 거야.
아, 뭔 소린지 이해했어.
근데 이제 내가 힘든 포인트가 줄리엔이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배가 통통 튀면서 내 머리를 찍어. 그러니까 그 무거운 무게가 통통 찍으니까 죽겠는 거야, 목이.
좋아.
어.
어,
아, 나 내가 또 무너진 거야. 난 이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야.
아,
이건 괜찮아. 저렇게 있는 게 차라리 나아. 나는. 아, 형 진짜 형은 하, 많이 힘들었을 거야, 우리 때문에. 우리보다 몇 배로 더 힘들었을 거야.
대단하시다. 오, 버텨주고 있네, 형이.
내가 상체에서 너무 안 되니까 저렇게라도 좀 하체로 버티는 때라도 저렇게 해서 좀 쉬게 해주고 싶었거든.
근데 확실히 하체는
하체는 괜찮았어. 할만했어.
안 돼. 오.
아, 그때 아, 나, 나 봐봐. 나, 내가 계속 무너지잖아. 너무, 너무, 어.
아, 형이 목이 계속 꺾이네. 아,
저 때 솔직히 너무 미안하다는 마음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두 명이라 좌우로 흔들리는 것도 힘들었겠다.
어,
아.
완전 다 트롤이었어. 완전 트롤이었어.
어?
몇 걸음만 더 가보고 싶습니다!
이때 무슨 생각한 거야?
그냥 미안하다는 마음밖에 없어서 여기서 포기하면 나 때문에 희생해준 동료들에게 좀 더 미안하고, 그냥 저 상황에서는 내가 더 가고 끝까지 더 해본, 그러니까 더 시도를 해보는 게 그냥 희생해준 동료들한테 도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아.
그때 마음 진짜 안 좋았어. 옆, 옆으로 끌고 가는 거야?
코너 하는데 여기서?
아, 그래도 이 내가 이렇게 앞으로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
응.
아무래도 이 내가 옆으로 끌고 가는 게 더 자신이 있을 것 같더라고.
아.
그래서 옆으로 자꾸 코너를 하듯이 이렇게 끌고 갔던 것 같아.
확실히 힘들 때 그게 나오네. 아, 근데 쉽지 않지.
아, 이렇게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아, 그럼 아까부터 끌어볼 걸 그랬나? 팀 훈련이니까 꼭 들었어야만 했나? 약간.
아. 형 진짜 고생했다. 와.
아, 근데 저 때는 힘든 거보다 마음이 안 좋았어.
어.
그게 훨씬 컸어, 저 때는.
아, 하긴 진짜.
그리고 H 교관님이 정말 많이 챙겨주셨거든. H 교관님이 구보 때부터 내가 정신 나가는 거를 계속 보셨나 봐. 정신이 계속 나, 나도 모르게 나가는 거야. 그때마다 계속 잡아주셨어. 오 번 정신 차려, 오 번 정신 차려, 오 번 다치면 안 돼, 정신 차려.
음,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잡아주셨고, 저 때도 내가 포기하고 이만하면 됐어라는 마음, 그거를 깨고 싶어서 왔다는 걸 너무 잘 아시니까 계속 도전의 기회를 주신 거야, 나한테. 팀원들한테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너 개인적으로 이거 더 해보라고, 그거마저 후회하지 말라고.
더 해보라.
그래서 너무 진짜 너무 감사했어.
아, 그래도 형이 종을 치진 않았네.
그렇긴 한데 좀 되게 부끄러운 태소, 태교라고 생각이 들어. 좀.
솔직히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데 나는 피지컬 차이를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아, 어.
같이 머리를 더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아,
너무 자책하지 마요. 괜찮아.
아, 알았어. 함께하면 더 강해질 수 있다. 우린 함께해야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확실히 느끼는 것 같아요.
이번에 형이 또 함께 있어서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걸 느꼈으니까 또 우리 단체전에서 앞으로 윤기 형 덕분에 더 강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고맙다. 그렇게 생각해줘서. 이번에 이 무사트 훈련을 통해서 함께하는 게 무엇인가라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있을 올림픽 때 좀 더 팀이 단단해진 모습을 앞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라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까지 꽉 잡아!
윤기 꽉 잡아! <laughs>
꽉 잡아 윤기.